서울을 이끄는 송파구! 송파의 정보를 누구보다 빠르게 전달하는 송파구청 인터넷 방송 송파TV 퀴즈쇼가 돌아왔습니다. 와! 네, 오늘도 마찬가지로 송파를 완전 정복하기 위한 송파정복 퀴즈쇼. 오늘은 어떤 정보를 들고 왔을지 기대가 되시나요? 자, 오늘은 올해 마지막 퀴즈쇼이니만큼 잘 듣고 문제 맞춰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는 따뜻한 커피 쿠폰 마구마구 드리니까요. 댓글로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누가 누가 참여하고 계신지 읽어보도록 할게요. 네, 양대선님, 송파정복 퀴즈쇼가 지상파 정규 방송으로 편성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바랍니다. 강성훈님, 날이 많이 춥네요. 모두 건강 조심하세요. 네, 여러분, 연말이 다 되니까 더욱더 추워지는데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렇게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드립니다. 한 번도 안 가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가본 사람은 없다죠. 이색적이고 특색 있는 송파에 떠오르는 hot place, 그 이름은 무엇일까요? 일 번 송리단길, 이 번 송송플레이스, 삼 번 송재로 담긴 길, 사 번 송파 나룻길. 잘 들으셨나요? 정답을 아시는 분은 지금 바로 댓글창에 정답 번호나 정답 내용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답뿐만 아니라 재미있는 오답을 적어주신 분들께도 따뜻한 커피 쿠폰 드리니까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센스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문제를 푸시는 동안 영상 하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영상 보고 오시죠.
아, 이번 주엔 어디 가지?
현이야, 뭐해?
네, 언니. 가족들하고 어디 갈 만한 곳 없을까요?
아, 나는 여기 좋던데. 이거 봐봐.
여기가 얼마 전 개관한 송파 책박물관. 가족이랑 가기 딱 좋아.
와, 진짜 좋네요.
독서부터 체험, 전시 관람까지 다 가능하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겠더라고. 여기는 요즘 애들 말로 인싸들의 성지라 불리는 잠실 청소년센터. 브이알 체험부터 클라이밍 체험도 가능해.
오, 클라이밍도 있네.
게다가 재미있는 프로그램들이 많이 진행돼서 애들이 진짜 좋아해.
애들 데리고 꼭 가봐야겠어요.
서울 놀이마당도 빼놓을 수 없지.
여긴 부모님이랑 같이 가도 좋겠어요.
그럼 그럼 매주 신명나는 민속놀이 공연부터 다양한 행사들도 열려. 그야말로 만족도 최강이야.
송파에 갈 만한 곳 진짜 많네요.
나의 픽이 마음에 든다면 지금 바로 출발해봐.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은 제가 송파의 별명을 지어볼까 해요. 음, 볼수록 매력이 있으니까 볼매 송파 어떤가요? 딱 어울리지 않나요? 하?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정답 확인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람들이 많이 찾는 거리에는 모모리단길이라고 이름을 붙인다고 합니다. 자, 송파 구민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 사람들도 끊임없이 찾고 있다는 송파의 hot place, 그 이름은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일 번 송리단길입니다. 와! 네, 송리단길은 석촌호수와 가까이 있어서 볼거리 즐길거리가 다른 지역보다 더 많다고 하는데요. 자, 이번 주말은 저 최아영 픽 송리단길 어떠세요? 문주리님, 송리단길 오시면 훈남 훈녀 많아요. 맞아요. 맞아요. 박상준님, 일 번이 올시다. 정답입니다. 천하느님, 송파. 이샘님, 오늘 커피 주인공은 나야 나. 남성현님, 송리단길 정답입니다. 네, I want you 커피. 네, 오늘 드릴게요. 천하늘님, 아나운서님, 볼매 여신 정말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또 오늘 정답을 맞추신 분들 여덟 분, 그리고 재미있는 오답 두 분, 총 열 분 선정할 건데요. 발표는 내일 바로 송파구청 페이스북에 올라갈 예정이니까요. 잊지 말고 꼭꼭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또 퀴즈쇼 마무리할 시간이 다 됐습니다. 너무 아쉽죠? 자, 오늘 퀴즈쇼는 이천십구 년도 마지막 퀴즈쇼였는데요. 어, 여러분들께 송파의 매, 매, 여러분들께 송파의 매력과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 준비했던 송파 정보 퀴즈쇼. 여러분들의 이런 많은 참여가 있었기 때문에 정말 알찬 시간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아쉽지만 저는 여기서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연말 잘 보내세요. 안녕!